맷, 현재 상황은
아무도
신호 수신 중.
구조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곳 아그리아 거주지 주민을 대표하는 아리엘 헨슨 박사입니다.
반갑소, 박사. 그냥 짐이라고 부르시오. 현재 상황은 어떻소?
저그가 행성 방어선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거주지는 이제 끝장이에요. 지난 12시간 동안 저희는 가장 가까운 우주공항으로 사람들을 탈출시켰어요. 하지만 저그의 공격이 너무 심해 더는 나아갈 수가 없어요. 고속도로를 지켜주신다면 남은 사람들을 몇 분 간격으로 보내겠어요.
마음 놓으시오, 박사. 거주민들을 우주공항까지 호위해주겠소.
제발 그래주시면 좋겠어요. 저그는 생각보다 훨씬 더 끔찍해요.
화끈한데.
화염 방사병을 좀 보냈네. 이 친구들이 저그를 바싹 구워줄 거야.
채웠습니다. 명령만 내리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해봅시다. 바싹 익혀드리죠. 승리의 향기로군. 통구이로 만들어주지. 바싹 익혀드리죠. 싹 태워버려. 화끈한데.
정말 와주셨군요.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건물 제어 권한을 드릴 테니 저희가 탈출하게 도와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싹 태워버려.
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주민들이 행성을 탈출할 수 있도록 우주공항까지 안전하게 호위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종달새길에서 첫 번째 피난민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빨리 빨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다음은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히 명령을 내리. 자, 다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절대 멈추지 마세요. 어서 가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누군가 벙커를 지어놨군. 도로를 방어하기엔 딱 좋은 자리이긴 한데 왜 다 비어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가 쳐들어오자 자치령 부대가 버리고 간 거예요. 여기 사람들에겐 눈꽃만큼도 신경 쓰지 않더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타까운 얘기로군. 어쨌든 벙커 위치는 괜찮으니 병력을 배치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어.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실시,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하면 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갑니다.
튀겨버리죠.
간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봐, 우주공항까지 보통 거리가 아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걸 무슨 수로 다 지키란 말이야.
기동부대를 만들어서 움직이거나 벙커를 세워서 놈들의 접근을 막으면 될 거야. 어느 쪽이든 먹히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채비를 거의 마쳤습니다. 부대에 알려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주공항으로 갑시다. 어서요.
자, 다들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자, 다들 들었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의사가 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자, 다들 들었지? 좋습니다. 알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이란민들이 위험하다. 움직여. 절 뭘로 보십니까? 물론이죠.
중상인가요? 치료 대기 중.
이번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좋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여기 지원이 필요한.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할 겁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우리를 두고 가지 마세요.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죠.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예, 대장. 알았다. 굉장하군요. 다음은 누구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정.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와!
의사가 왔습니다.
주민들이 다치지 않게 지켜라.
자, 다들 출동 준비 완료.
상태와
알겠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 받았습니다. 잘 됐군. 맡겨만 주시지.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습니다. 굉장하군요. 알겠습니다. 간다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예, 대장님. 다음은 누구니? 긴장.
대장님, 대기권 상층을 통과하는 저그 무리를 감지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정확한 좌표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못 지겠는데요.
다음 수송 차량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명령 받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 탔어요. 어서 갑시다.
갑니다. 간다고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네, 알겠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아! 잘 됐군. 네, 네, 알겠습니다. 하면 된다. 알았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아, 갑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면 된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대장님이 계신 곳 쪽으로 점점 다가가는 지진파를 포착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저그가 굴을 파는 것 같습니다.
멋지군. 상황이 점점 재밌어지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다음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합니다.
군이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길은 안전한가요? 뭐 가보면 알겠죠.
자, 빨리 빨리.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맡겨만 주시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네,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주시죠.
이제 다 탔어. 어서 이륙해요.
거주지를 잃었지만 사령관님 덕분에 주민들은 살아남았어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헨슨 박사가 당분간 여기 머물기로 했습니다. 박사의 기술은 큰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요.
영광이요, 박사. 어디부터 손을 보는 게 좋겠소?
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 그런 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예리하시군. 박사가 스템먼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소. 환영하오, 박사.
레이너 사령관님, 지금쯤이면 소식 들으셨겠죠? 다시 바빠지시겠는데요.
그렇소, 힐. 지금 병력으론 저그와 자치령을 동시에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은 용병 있어?
아시다시피 저그의 침공으로 용병 몸값이 치솟고 있습니다만, 여기 바텐더가 만든 마이타이는 정말 끝내주니까요. 네, 괜찮은 용병들 보여드리죠.
정말 친절하시군, 힐. 헨슨 박사는 만나봤나?
물론이지.
그래? 그게 누군데?
글쎄 올시.
UNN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변경의 거주지인 아그리아 행성에 나가 있는 게이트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게이트 기자. 아, 예, 조금 문제가 있는 모양이군요. 맹스크 황제가 직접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기자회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의 최정예 부대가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토로스 작전의 영웅 호러스 워필드 장군가 그들을 지휘할 것입니다.
워필드 장군. 개혁한 줄 알았는데.
워필드 장군가 우리 잘 훈련된 자치령 군대를 이끄는 저는 언제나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적의 새로운 위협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질 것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워필드 장군이 지휘를 맡았으니 이제 저그 군단을 물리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저그가 다시 등장한 이후 레이너의 테러 행각이 과격해지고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잠시 후 직접 판단하십시오.
거주민들은 무기고 출입 금지야. 뭐라도 잘못 건드리면 어이구, 생각만 해도 골치 아파.
거주민들은 무기고 출입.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임무는 끝났습니다. 환자는 알고 있죠?
아, 기다리던 비번 스트레스가 좀 가시네요. 스트레스가 좀 가시네요. 아무 이상 없습니다. <laughs>
새 용병이 들어왔는데 보시겠습니까? 괜찮은 친구들이 줄을 섰습니다. 괜찮은 친구들이 줄을 섰습니다. 새 용병이 들어왔는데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돈만 잘 쳐준다면요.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잘 찾아오셨습니다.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사람들을 구한 건
한꺼번에 다 구할 순 없. 사람들을 도울.
그래, 맷. 하지만 자네가 말하는
당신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자치령에선
자치령이 그 모양이니 누군가는 약자를 위해 싸워야 하지 않겠소. 맹스크가
황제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어요. 이 수용시설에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고
내가 알아보겠소. 사람들을 구한.
아, 대장님, 조만간 실험실을 다시 쓸 수 있을까요? 그러면 좋을 텐데.
함교에서의 하루가 또 밝았군요. 오늘 멋지신데요. 레이너 특공대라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사령관님. 밖에 본때를 보여줄 놈들이 많습니다. 예, 사령관님. 말씀하세요.